안녕하세요.
EM으로 피부 고민을 해결한 두 번째 주인공 한정희 주부. 집안 곳곳에 놓여있는 EM 발효액이 눈에 띄는데 어떤 효능을 보셨나요?
작년 10월 달에 급성 천식을 앓았어요. 머리를 감으면은 머릿결이 거칠기도 하지만은 머리가 한 주먹씩 빠졌어요. 근데 제가 EM을 사용하면서 머릿결이 회복이 되는 거를 느꼈고 지금은 한 80% 정도 회복이 됐어요.
활용법을 직접 보여주겠다는 한정희 주부. 욕실을 보니 EM 발효액부터 EM 비누까지 필수품으로 자리해 있네요. 한정희 주부의 비법! 평소 EM 발효액을 물에 희석해 세안하고요. 폼 클렌징 대신 EM 발효액을 넣어 만든 비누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세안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머리감을 준비를 하는데 이때도 EM 발효액은 필수. 5대5 비율로 샴푸에 섞어 사용하고 헹굴 때에도 EM 발효액을 희석한 물을 사용하는 것이 주부의 비법입니다.
없죠? 하나도 안 빠졌죠?
탈모의 효과를 나타낸 EM, 이유가 궁금합니다.
그 육모 촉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잘 알려진 이노시톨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습니다. 그 쌀의 배아에도 이노시톨과 또 그 외에 여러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EM 발효액이 더해져서 이 이노시톨의 성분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키고 또 작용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발효액이나 또 이런 물질이 함유되어 있는 샴푸류를 지속적으로 사용하실 때 탈모 중지 효과라던가 그 다음에 또 모발의 생장 촉진을 돕는 그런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말 못할 피부 고민은 이제 그만! 피부 해결사.